자, 이번에 제가 부를 곡은 내 마음의 강물. 제가 이 노래를 두 번째로 부르는데요. 지 동네가 조금 가면 강변, 우리 이호영 대표님 그 집 근처 가면 삼패공원이 있어요. 그 강둑을 따라서 쫙 강물 흐를 때 노래를 연습을 하는데, 거기는 소리를 그냥 있는 대로 다 우리 백 교수님 말대로 그냥 막 질리죠. 막. 그런데도 이상하게 잘 안 돼. 이게 아직도.
그 노래 원래 이상하게 안 되는 거예요.
그래서 이거 자꾸만 이게 훈련을 해야 되는데 그 사이 연습을 못 해가지고, 아, 어저께 진짜 오래간만에 술 먹다 보니까 오늘 노래가 이게 안 터지는 것 같아요.
<laughs> 그 원래 이상하게 안 되는 거예요.
더. 사실 술 먹으면 안 되나요?
그쵸. 예.
<laughs> 네. 그래도 한번 저 내 마음의 강물, 네?
저 양반 노래 부를 때마다 저런 소리.
네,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수많은 날은 떠나갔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. 그날 그때 지금은 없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. 새파란 하늘 저 멀리 구름은 두둥실 떠나고 비바람 모진 된소리 지나간 자욱마다 맘 아파도 아라리 맺힌 고운 진주화 아롱아롱 더욱 빛나네. 그날 그때 지금은 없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.
파란 하늘 저 멀리 구름은 두둥실 떠나고 비바람 멎은 댄소리 지나간 자음마다 마음 아파도 아라리 맺힌 고운 진주와 아롱아롱 더욱 빛났네. 그날 그때 지금은 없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. 끝없이 흐르네.